자, 여러분들 4시 방송 시작할 텐데 이제 2023년 벌써 이제 중반까지 끝나버렸고 이제 하반기 섹터를 좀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2023년에 상반기 섹터는 뭐가 있었는지 기억하시나요? 작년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태조 이방원이었고 차트가 좀 길죠. 이렇게 줄여버리고 작년엔 태조 이방원이었고 이번 연도에는 뭐였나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려나요? 기억하시겠죠? 이 단어가 <laughs> 기억을 못할 만한 단어는 아닌데 기억 못하시나? 여러분들 혹시? 한 분 기억하시나요? 딱 한 분 기억하시네. 에로배우였죠, 에로배우. 여러분들. 에로배우가 기억을 못하실 만한 단어는 아닌데 깜빡하신 거죠, 잠깐? 잠깐 깜빡하신 거겠지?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태조 이방원, 이제 이번 연도의 상반기는 좀 에로배우. 맞아. 자네인가까지 붙이면은 자네인가도 되는데 자네인가는 살짝 힘이 조금 딸리는, 네, 힘이 조금 딸리는 섹터였고 에로배우가 이제 상반기 거진 잡아먹은 그런 섹터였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하반기를 또 봐야 되는데 에로배우, 자네인가 이런 친구들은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봐야 되긴 해요. 지속적으로. 지금 자네인가까지 하면은 자네인가, 예, 이렇게 8가지 섹터가 있어서 너무 많다고 이렇게 생각은 들죠. 사실 이제 에로배우, 자네인가 이제 밑으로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 여기서 또 이제 빠지지 않습니다. 별로 이제 빠지지가 않아요. 그렇게 다르지도 않고 그렇게 빠지지도 않는데 여기서 좀 추가되는 것들. 일단은 에로배우 이 친구들은 무조건 들어갑니다. 에너지, 로봇, 배터리, 우주항공 이렇게 4개까지는 들어가고 이제 여기서 이 친구들을 좀 여기서 이제 네옴시티까지는 들어가죠. 네옴시티. 이렇게 붙이면 돼요. 에로배우네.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에로배우네. 이렇게 붙이면 좀 더 편하겠죠, 여러분들이? 네, 일단 에로배우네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될 것 같고, 대신 여기서 또 추가되는 몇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하면 좀 더 상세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이제 밑으로 들어가면은 우주항공 이런 친구들도 좀 UAM까지 포함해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에너지 쪽으로는 신재생 에너지들이 제가 보기엔 또 한바탕 할 것 같거든요. 좀 있으면 이 친구들 차트 자체, 이 티로보틱스 말씀드리고 간다는 게, 티로보틱스도 지금 현재 여러분들 여기 21선까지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져주고, 18,000원 부근 오면 좀 더 수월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으로서는 21선 밟고 있기 때문에 살짝 기술적 반등은 어느 정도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짧게 보고 가고, 그 다음에 태조이방원 에로배우네 이렇게 해서 신재생에너지들을 여기 어디냐 그래서 보면은 HD 현대에너지, HD 현대에너지 이런 친구들은 지금 작년에 좀 핫했던 섹터죠. 이 신재생에너지들은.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최근에 여러분들 거진 이렇게 막 하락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들이 다 바닥을 이제 설설 기고, 물론 이 OCI라던가 유니슨이라던가 CS윈드라던가 살짝 바람 쪽, 그러니까 풍력이죠, 풍력. 풍력 쪽 애들은 잘 가고 있거든요, 지금도. 특히나 이 CS윈드 너무 잘 가고 있어요, 지금. CS윈드도 9만원 부근이 저항대라고 했죠. 이런 것들 체크해 주시면은 일단 CS윈드가 제일 잘 가고 있고, 그 다음에 OCI, 최근에 기업 분할한 다음에 조금 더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유니슨 이 친구도 최근에 상승 엄청 나왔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나중에 나머지들 이제 S에너지, 현대에너지 솔루션, 한화솔루션 이 세 가지 여러분들 신재생에너지 중에 이제 HD 현대에너지, 그 다음에 S에너지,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그 다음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어요. 오늘은 좀 정리만 하고 갈게요. 너무 깊게 파고들면은 여러분들 오늘 어차피 하루 안에 다 못 보니까 오늘은 종목만 정리하고 갈게요. HD 현대에너지, S에너지, 한화솔루션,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은 상당히 차트들이 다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다 내려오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바닥을 조금 다지고 있는 지금 요것도 이렇게 살짝씩 저점 높여주면서 다시 61선 이렇게 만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고, 현대에너지 이 친구도 갈 때 굉장히 잘 가는 친구예요. 갈 때는 저항이고 뭐고 없어요. 그냥 갑니다. 갈 때는 그냥 마카파로 그냥 가는 친구인데, 앞밖에 몰라, 나는 위밖에 모른다 이러면서 이렇게 가는 친구인데, 지금 현재 너무나 자리 예쁘게 내려와주고 있죠. 너무 좋습니다. 자리가 지금 너무 좋아요. 이 정도까지 내려온 게 너무나 감사할 정도예요. 지금 하늘 보고 절해야 될 정도입니다. 현대에너지 솔루션은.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서 이런 기회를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지금 현재 자리를 잡고 있는 이 부분에서 너무나 예쁘게 잘 내려오고 있다는 거 너무나 좋습니다. 얘는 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훨씬 더 좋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36,000원 부근에서 자리를 잡고 있지만 좀 더 내려왔을 때 30,000원 구간까지 여기 오면은 그냥 여러분들께 이제 떼부자 안겨드리려고 여러분들 떼부자 되시라고 그냥 퍼주는 수준.
그쵸? 퍼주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게 지금 이제 3만원 정도까지 내려오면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한화솔루션, 이 친구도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까지 떨어지는 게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리가 지금 거진 이 정도까지 왔어요. 너무 좋은 자리. 여러분들 매수하기 정말 좋은 자리라고 이렇게 여겨지는 그런 부분이죠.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도 이건 했죠? 네, 했죠. 요거 저점 높여가면서 61선 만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신재생 받고 이제 로봇. 여러분들이 로봇을 보기에는 솔직히 좀 지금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유일 로보틱스나 뭐 유진, 휴림, 티로보, 뭐 예브리보, 로보스타, 로보로보, 로보티즈, 뭐 세반 메카닉스 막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상당히 지금 조정이 길어지고 있죠. 거진 한 달, 두 달, 세 달, 세 달 정도의 조정을 기간을 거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제 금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도 이만큼 올랐던 그런 기간을 한 3달 정도 만에 어떻게 했죠? 다시 3달 정도 조정받은 다음에 다시 갔죠? 3달 정도 조정받은 걸 어떻게 갔어요? 며칠 만에 갔습니다, 여러분들. 3달 동안 조정받은 걸 며칠 만에 갔어요. 일주일 만에 갔어요. 일주일 만에. 이거 보시면 이제 느끼지 않나요, 여러분들? 역시 주식은 기다림이 최고고 대응이 최고다. 이 고점에 아무리 물려 있어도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추매를 했던 사람들은 비중도 커지고 수익도 커지고, 여기서 이제 추매를 안 한 사람은 그냥 본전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3달의 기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은 3달 동안 그냥 기다려서 본전만 찾은 거고, 그죠? 근데 이 3달 동안 추매를 열심히 해가지고 대응을 열심히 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나한테 지금 수익을 훨씬 더 많이 가져. 절반만 했더라도, 절반만 낮췄더라도 20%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더군다나 여러분들 어떻게? 100만원 담아 있던 걸 추매하고 추매하고 추매하면 어떻게? 만약에 나중에 이제 100만원 담았던 거를 500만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수익도 훨씬 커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 이렇게 뭐 하락장이 나올 때마다 주식을 갑자기 이렇게 놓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드실 텐데, 여러분들 하락장 때 훨씬 더 주식을 봐야 됩니다. 상승장 때 안 봐도 돼요. 여러분 상승장 때 주식시장 뭐하러 봅니까? 어차피 담아놓으면 수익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어차피 대충 해도 수익인데 상승장은. 근데 하락장 때 안 보면 여러분들 종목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럼 대응도 못하지. 반등 때 수익으로 나오지도 못하지. 그냥 그렇게 1년, 2년, 3년 물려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 때 오히려 훨씬 더 주식을 잘 봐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로봇을 보게 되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 그 다음에 유진 로봇, 휴림 로봇, 티로보틱스, 그 다음에 에브리봇, 그 다음에 로보스타, 로보티즈, 로보, 요 정도까지만 봐도 뭐 충분합니다, 로봇주들은. 그리고 9월에서 10일 정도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 상장일이 있죠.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을 합니다. 이 상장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추가적으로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9월에서 10월쯤에 두산 로보틱스 상장에 맞춰서 이 친구들이 한 번 더 수급 들어와 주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배터리 관련 이슈는 그냥 배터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폐배터리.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죠? 폐배터리 강조드린 지가 벌써 한 달, 두 달, 세 달이 되어가요. 폐배터리를 강조드린 지가. 근데 아직까지도 시세가 안 나와서 여러분들은 어떡하죠? 폐배터리? 이거 들어가는 거 맞나요? 가지고 있는 거 맞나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세 달 밖에 안 된 거예요, 여러분들. 세 달 밖에. 여러분들 주가는 항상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됩니다. 근데 쌀 땐 어때요, 여러분들? 쌀 때는 이슈가 없기 때문에 싼 거 아니에요? 아무도 안 쳐다보니까 싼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아무도 안 쳐다보니까 싼 거죠. 누구나 이렇게 다 사고 싶어하고 누구나 다 가지고 싶어하면 그게 싸겠어요. 에코프로처럼 비싸겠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쌀 때, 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쌀 때, 조용할 때, 아무도 찾지 않을 때, 그럴 때 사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폐배터리 관련주들 이제 새빗켐, 그리고 성일하이텍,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고, 여기서 또 들어가는 게 코스모화학은 좀 시끄러워. 코스모화학은 좀 시끄러운데 어찌됐든 이 친구도 폐배터리 관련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영화테크, 그 다음에 NPC 이렇게 세 가지, 아니 다섯 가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새빗켐, 성일하이텍은 항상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코스모화학, 영화테크, NPC 이 폐배터리 친구들이 이제 10월부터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폐배터리 재사용이 가능해요. 10월부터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조금 더 당연히 부각을 받겠죠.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은 재사용이 10월에 가능하면 한 10월쯤에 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이미 올랐을 때 사서 뭐 할 거예요? 이 10월에 이슈 터지고 나면 어떻게? 그때는 파는 거죠. 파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무도 찾지 않을 때 남몰래 아무도 모르게 사야 한다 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우주항공도 보지만은 우주항공, 그 다음에 UAM도 이제 도심항공도 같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로 관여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AP이성이라던가 지금 자리들이 좀 추매하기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다면 추매를 하시는 거고, 안 가지고 계시다면 슬슬 자리들 볼 때 됐습니다. 그래서 우주항공에서 EP이성, 켄코아, 에어로 스페이스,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 있겠죠. 그래서 우주항공 관련주 해서 여러분들이 한화시스템, 인텔리안테크, 등등등등 있겠지만 그렇게 많이 보지 않고 그냥 이렇게 3개까지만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주항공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뭐죠 여러분들? 네옴시티도 맞지만 사실 이제 재건, 네옴시티 같이 보셔도 상관이 없겠죠. 이제 네옴시티 관련이랑 재건 관련이랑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일단은 유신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아시는 분 계신가요? <laughs> 유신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아까부터 엄청나게 그냥 이 친구가 치고 올라오더라고요. 유신이 이번에 폴란드 갈 때 같이 따라갔다고 지금 이제 상한가를 달성을 해줬죠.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지투파워가 시간외에서 너무 좋아요. 예, 시간외에서 지금 13,300원 부근을 아직도 시간외에서조차도 저항을 받고 있는데 13,000원이 넘었습니다. 13,000원이 넘어서 혹시나 이 시간외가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4시 10분이니까 좀만 더 지켜보고 일단 6시까지 지켜줄지, 지금 3.9% 정도 상승이라고 해도 이따가는 모르죠. 이따가 6시에 갑자기 1%에서 마감할 수도 있고 갑자기 음봉 가서 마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내일까지 폴란드 수주 자체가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니까 오늘 6월 아니죠? 아, 7월이죠. 아이 깜짝이야. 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좀 더 지켜보면서 폴란드 이슈 같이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요거는 갑자기 재건 얘기하다가 폴란드 나와가지고 얘기를 드린 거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삼부토건, 범양건영, 덕신하우징, 금강공업 이렇게 4개가 이제 그 모듈러 주택이 이제 삼부토건, SY, 범양건영, 금강공업 이렇게 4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네옴시티는 여러분들 워낙에 잘 알고 계시죠? 한미글로벌, 인디에프, 유신, 해인, 등등등등등 상당히 많죠. 이 친구도 여기서 이제 또 핫했던 게 현대에버다임, 그 다음에 다스코, 그 다음에 도화엔지니어링, 너무 너무 많습니다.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듈러 주택 관련해서는 이 네 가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네옴시티 관련해서는 요렇게 7가지 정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까지가 지금 현재 하반기에 좀 보고 있는 상반기랑 똑같은, 예, 상반기와 똑같은 것들을 이제 5가지 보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더 좀 추가가 되는 게 이제 식량 좀 추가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다 쓸게요. 이제 식량 플러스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현기차 있죠. 현기차가 이제 3분기 실적 발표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적 발표하면은 이제 또 최근에 또 잘 나가고 있는 엔비디아도 실적 발표가 있는데 당연히 좋겠죠. 엔비디아 실적이 안 좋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실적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미 그렇게 많이 오른 거예요, 이미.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을 거고, 현기차도 실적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안 좋을 수가 없어요. 실적에 따라서 당연히 충분히 상승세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현기차, 현대차, 기아차, 현대차랑 기아 이렇게 두 가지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그런 것들 우량주죠. 이 현대차라던가 기아 이 친구들을 실적 발표를 하면서 얘는 이 9만원을 뚫어줄 거고, 그 다음에 현대차는 21만원 이 구간을 뚫어줄 겁니다. 네, 그래서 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런 구간을 뚫어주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얘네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구영테크, 아진산업, 에코플라스틱, 우리산업홀딩스, 우리산업, 화신, 현대공업, 덕양산업까지 당연히 여러분들 당연히 좋습니다. 당연히, 예, 당연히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 실적 발표는 보통 8월? 7월 말에서 8월 이 정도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적 발표에 따라서 이 친구들이 좀 더 상승세 이어주는지, 그래서 제일 가까운 이슈들이 이제 식량, 그 다음에 엔비디아, 그리고 현기차 이렇게 세 개라고 조금 볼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뭐죠? 충전소, 이제 마지막에 충전소 관련주들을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충전소 이슈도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인데 중간중간에 어떤 이슈들이 나오는지, 테슬라에 관해서 좀 더 깊게 파고 들어가는지, 뭐 대세 테슬라 이런 식으로 좀 나온다든지, 아니면 또 테슬라가 새로운 재료를 또 쓴다든지, 아니면 또 미국과 중국이 싸움을 하고 있다든지, 요런 친구들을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은 좀 중간중간 짚어보시면 좋아요. 자율주행 섹터들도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올라오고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올라오고 이런 친구이기 때문에 텔레칩스, 세코닉스 이 친구들 다 보면은 제가 풀어드린 지가 한 달 정도 됐으니까 그때 사신 분들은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현대도 수익권 많이 트는데 텔레칩스, 세코닉스, 그리고 모트렉스, 그 다음에 캠시스, 팅크웨어, LG이노텍 이런 친구들 보실 텐데 요렇게 이런 친구들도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왜 이렇게 눈물을 흘렸지? 최근에 눈물을 굉장히 많이 흘렸네요. 이 친구가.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면은 보통 이런 흐름이 나옵니다. 딱 보시면 이 박스권을 길게 그리던 지지라인을 이탈을 했죠. 그래서 지지라인 이탈하면 잘라줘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지지라인 이탈을 하면 항상 이렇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눈물을 흘려요. 그 다음에 오늘 지지라인 이탈한 종목들, 넥스트칩. 넥스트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요 지지라인 이탈해버렸죠. 15,000원, 14,000원 이 부분의 지지라인 이탈을 해서 어떻게 눈물을 아주 그냥 한 바가지 흘렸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급등을 했던 종목들 있죠. 최근에 이 친구가 이 12,000원에서 14,000원까지 갈 때 어떻게 해요? 갭을 띄우면서 이 빵꾸를 뚫어버렸어요. 빵꾸. 중간 차트에 빵꾸가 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빵꾸는 어떻게 해요? 얘가 이 구간을 이탈을 하면은 이 빵꾸는 없는 <laughs> 구간이에요. 없어요. 없어. 그래서 그냥 다음 바닥까지 찍어버리는 거예요. 이 빵꾸 구간 여러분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릴 때 에코플라스틱도 항상 말씀드리죠. 6,000원 어디야? 6,000원 이탈하면 무조건 잘라라. 네, 이 친구도 여기가 빵꾸 구간입니다. 빵꾸 구간. 여기도 이렇게 빵꾸 구간이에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빵꾸 구간이에요. 5,000원부터. 5,000원 조금 아래죠. 4,800원부터 6,000원까지가 빵꾸 구간이기 때문에 6,000원 이탈하는 순간 어떻게 해요? 얘는 그냥 5,000원 간 거예요. 6,000원 이탈하는 순간은 그냥 5,000원 간 거야, 얘는. 미리 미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6,000원을 이탈을 하게 되면 무조건 잘라주시라는 게 요런 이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 그러면은 여러분들 중간에 자르시기 좀 그러면은 애초에 그냥 더 밑에서 추매를 담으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고, 아까 제가 시청자 수가 60명이 안 된 걸로 봤는데 59명까지 봤거든요. 59명? 여러분들 친구들 <laughs> 다섯 분 빨리 안 불러오시면은 오늘 녹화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방송을 꺼봐야지만 60명이 될지 안 될지를 알 것 같은데 <laughs> 네, 고생하셨어요. 벌써 인사해 주시는 분들 계시네요. 시청자분이 갑자기 58분이 되셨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일단은 태조 이방원 에로배우네. 다음에 추가적으로 볼 것들을 식량, 현기차, 엔비디아, 충전소 요렇게 메모하면서 들어서 녹화 패스 하시는데 녹화 안 올려드려도 되는 거였죠? 근영님께서 메모하셨다니까 여러분들 못 보셨으면 녹화 한번 없이 근영님께 메모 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메모를 올려주시면 되겠네. 예, 여러분들 메모하신 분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메모 올려주시면 다른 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laughs> 공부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만에 집중하셨다고. <laughs> 저도 이제 펜을 잡은 지가 언젠지 모르겠네요. <laughs> 여기까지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오늘 여러분들 메모하신 거 있으시... <laughs> 안 돼요, 안 돼. 일하면서 보고 있으라고. 아니에요. 다 아시는 내용이 아닙니다. 다른 분들도 다 모르실 거예요. 제가 말할 때마다 모르시기 때문에. <laughs> 메모하신 분들은 녹화본, 제가 이거 60명 안 되면은 녹화본 안 올려드릴 건데, 녹화본 없을 때 여러분들이 메모하셨던 거, 우리 방분들을 위해서 메모 좀 올려주시면 다른 분들이 더 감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고, 내일도 오전 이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